관객 수가 중요하지만 <laughs> 중요한 것만은 아니구나. 어. 왜냐면 아빠라는 존재가 또 거기 크게 계셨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두세 명이라도 있으시다는 게 진짜 너무 큰 거구나.
생각이 진짜 깊다.
그러네요.
아, 뭐야, 아빠. 뭐야.
아유, 고생했어.
<laughs> 애기가 됐네.
음.
어, 아.
아, 이제 리허설 하시는구나.
내가 두근두근하네. 아.
네, 어, 혹시 제 목소리를 조금 올려주실 수 있나요? 조금? 네. 그리고 이게 나와 있었으면 좋겠어요. 皆さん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어, 알랑가 몰라 멜로디가 되게 되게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추가를 할 수도 있어서. 네.
네, 그럼 추가해 주시면 바로 통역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아, 혼자 다 하기 힘든데.
야, 진짜 야무지다.
일본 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일본, 일본 분들이시니까 일본 노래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일본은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외웠어요. 달달달달.
아우, 세상에.
와.
오!
대단하다.
알랑가 몰라 재밌는데요, 노래?
제가 썼습니다.
아, 알랑가 몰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감사합니다.
이거를 뒤에 입는 게 낫겠다.
슬슬 준비되셨나요?
네. 아니 근데
네.
실제로 영 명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있긴 있죠. 예약이 없는 경우가. 네.
아, 진짜?
사실 영 명이었던 경우가 한 번 있어서.
한 번이요?
네.
그 두 번이 오늘 제가 대신 아까 저 집에 가고 싶어요.
모르는 거잖아요. 아직 뭐 뚜껑도 안 열어봤는데.
아니 근데 만약에 그러면 영 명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냥
접어야죠. 접거나 길 가는 사람들한테 혹시 오시지 않겠냐라고 좀 전단지도 드려보고.
음.
음.
저 정적이 얼마나 두려웠을까.
아, 어떡해.
아니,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나? 완전 정적인데 이 정도면? 정말 나빴어.
아, 너무 걱정될 것 같아.
あの季節が今目の前一十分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아.
유미상.
어머머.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あなたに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ごにち年中. 첫 술부터 어떻게 배가 불러요? 분명히 안 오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아무도 안 오면 <laughs> 상처받잖아요. 사람인데.
와. 와, 어떻게, 아, 못 보겠다, 이거.
아니야, 오실 거예요, 오실 거예요.
아, 제발 와주세요. 와주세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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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박수 있어.
박수소리 달리잖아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어, 그래도. 왔다, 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고마워라.
이 다섯 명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진짜.
일본어로 해야 되는데 한국어가 나오네.
어, 그러네. 제일 먼저 하셨어. 왜 한국어 하냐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치, 당황했어.
이게 딱 막상 눈으로 확인하니까 잠깐 멘탈이 흔들려서 일본어로 준비했던 부분이 날아갔어요.
음.
이게 현실하고는 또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평생 다닐 거야 너의 품으로.
잘했다, 잘했다.
어.
이야.
와, 皆さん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어, 사실은 정말 관객이 한 분도 안 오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사람들 참 고맙네요.
아. <laughs> 한국에서 팬 한 분이 오셨어요.
음, 어, 진짜요?
어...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정말 오래된 팬이세요. 십 년이 넘은 아이돌 때부터 팬분이셨으니까.
와.
이렇게 감동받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이게 제가 너무 극한의 상황에 놓여져 있으니까 이 팬분이 오셨다. 저를 위해서 한국에서 일본까지 오- 이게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너무 감사하겠다.
정신이 확 차려지는 거예요. 멘탈이 갑자기 풀려있던 게 확 잡히더라고요.
아우 세상에.
나 정말 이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확 들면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아, 대단하다.
예.
아버지 좀 약간 눈시울이 좀 붉어지셨네요.
에휴.
네. 진짜 한 분이 오셨지만 한국에서 정말 어, 저도 그 부분에서 짜릿한 어떤 그 감정이 올라오는데요.
음.
야, 예.
이제 저런 감사함.
그거는 예, 정말.
음, 뭉클하시죠 그.
어, 저 기분을 충분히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아버지가 아시니까 저 기분을.
네. 그 홍보에서부터 이제 관중이 없는 상황에서 무대에 탔을 때 당황스러움.
음.
근데 보니까 또 한국에서 아이돌 때부터 했던 분이 한 분 오셨어요.
음.
천군만마죠.
음.
네. 그런 어떤 막 감정이 교차되면서 어우, 이 제가 원래 눈물이 없는데.
그러게요. 에이아이가 아니셨군요.
아유.
이야, 멋지다.
너무 좋아하신다.
관객이 없다 보니 아마 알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를 알아봤다는 것 자체는 벌써 이제 완전 신인태는 벗어났다. 아, 유미가 무대에서 노래를 하면서 크게 틀리지 않고 아빠를 직시했어? 아, 그만큼 얘가 내공이 쌓였구나.
음.
저는 또, 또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네, 어, 반가, 어, 반가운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순간 되게 어, <laughs> 놀랐어요. 가사를 까먹을 뻔했어요. 네.
그치.
아니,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등장을 하셔가지고 오토상 <laughs> 흔들렸어요. 네. 어, 음. 아... 아, 근데 아빠가 무대를 보는 게 편하지만은 않아요.
그럼.
그렇지.
그럼.
오디션 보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되게 무대를 못하면 많이 혼내시거든요.
음.
그전 한국에서도.
더 긴장되겠다.
제일 힘들어하는 게 제 앞에서 노래하는 거. 제일 힘들어하고요.
음.
그 아빠가 있으면 틀리지도 않을 걸 갖다 틀려요. 그래서 지가 중요한 무대에 있으면 아빠 오시지 말라고.
어, 근데 그 선배로서 진짜 자꾸 그렇게 보여 그게.
이게 오히려 남이면은 그렇게 안 해요.
맞아요.
근데 세세하게 자식이다 보니 어떻게 해요?
어.
그게 자꾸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하게 되고.
그렇지.
우리 남이면 그냥 어우 무대 너무 좋았다 그러고 넘어갈 텐데.
어, 그렇죠. 예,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아들이고 딸이다 보니 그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런 부분.
음.
알랑가 몰라.
선생님이 궁금하시는 노래 나오네요.
자, 장광의 원픽.
알랑가 몰라.
엄숙해지셨어요.
확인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이런 게 있잖아요, 자식은.
그래서 떨리나 보다.
오늘처럼 산들산들 바람 불면 내 마음도 설레는 심꾸 터질 듯 터질 듯 터질 것 같은 내 마음을 그대는 아시나요?
아니 선생님 노래가 이렇게 나오고 또 유미 씨가 노래를 다 시작하시니까 선생님 느낌이 완전 무슨 심사위원 같은 느낌으로 막 웃으시다가 정말 눈빛이 탁 달라지셨어요.
음.
터질 듯 오늘처럼 보슬보슬 비가 내리면 내 마음도 서름에 울고
노래 잘하신다.
야.
저 앞에 분은 입덕했어요.
네, 이미.
네.
네.
저분은 이제 팬이 됐고.
네.
일본 일 호 팬.
일 호 팬.
네.
아, 내 맘을 흔드는 사람, 아, 내 맘을 알랑가 몰라.
그대 앞에 서면 한없이 작아지는 내 맘을 알랑가 몰라. 오늘처럼 방글방글 꽃이 피면은 내 마음도 설레는 싣고
소유미! 소유미!
제일 큰 응원인데.
맞아요.
예!
내 마음도 설레는 싣고
아, 노래 너무 잘한다.
네, 노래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터질 터질 것 같은
내 맘을
그대는 알랑가 몰라.
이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대를 리드해가고 관중을 리드하고 제가 우려했던 그런 게 싹 없어져서 저도 이제 즐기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관객의 입장에서 응원을 했어요.
あんたと語りたいこの人
이야.
아니, 본인이 작곡한 노래만 찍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지적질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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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적질하려고 찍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あんたと暮らしたいいつまでも
아우, 좋다.
아빠가 뒤에서 너무 막 좋아하시고 막 호응을 해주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가족의 힘이랄까요? <laughs>
아.
또 Kiss and Cry 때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들이 만감이 교차돼서 하, 그때 참 힘들었거든요, 제가.
그게 참 잘 안 풀리는 <laughs> 거예요, 계속. 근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아, 왜 안 되지? 나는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나?
음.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안 좋아하지, 나를? 왜 안...
아.
음.
유미가 아직도 큰 어떤 그런 가수가 못 되고 그런 느낌이 나서 <laughs> 막 좀 서럽더라고요.
아이고. 속상하셨겠다.
음.
관객 수가 중요하지만 <laughs> 중요한 것만은 아니구나. 어. 왜냐면 아빠라는 존재가 또 거기 크게 계셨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두세 명이라도 있으시다는 게 진짜 너무 큰 거구나.
생각이 진짜 깊다.
그러네요.
아, 뭐야, 아빠. 뭐야.
아유, 고생했어.
<laughs> 애기가 됐네.
음.
아이고, 또 애교가 있네.
아빠 막 정말 눈물이.
아, 이게 아빠가 오니까 뭔가 다르네.
응?
어떡해.
음, 아빠 보니까 뭐.
아니, 오늘 진짜 힘들었다고.
힘들지. 네 혼자 처음으로 한번 해봤는데.
근데 그게 일본이야.
그러니까.
음, 아빠 생각이 많이 났어.
음.
힘들었지.
그치, 맞아.
따님이 되게 씩씩한 것 같아요.
예, 예.
대단하네요.
와, 진짜.
음, 아무것도 없는 이 땅에 혼자 고생했다. 그래도 한 다섯 명 왔네.
그러니까.
음, 고생했어. 수고 많이. 그리고 너무 잘했어.
그렇지.
대, 대단하다.
에이구, 대견하다.
괜찮아.
대견해.
앞으로 말하고 와요.
응?
깜짝 놀랐잖아. 음.
아, 외국에서 전혀 모르는 데서 일본말을 하면서 일본어를 한다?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아이, 당연하죠.
음, 유미가 대견스러웠죠. 그런 부분에서.
맞아.
대단한 거지.
이 상황에서 지적질 안 했죠?
장광심은 했죠.
제 무명 시절과 유미의 그 고생하는 모습이 교차가 되면서 얼마나 서러운지요.
음.
거기서 계속 저는 막 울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그렇지.
제가 아무리 역경이 오고 해도 눈물 잘 보이지 않는 좀 냉혈한 같은 그런 느낌인데 거기서 그렇게 그 뒤에서 보는데 아우 눈물이 막 어,
음. 터지죠. 음.
자식한텐 자식한텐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딱 저, 저 때 말하는데 억장이 좀 무너지더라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음.